안녕하세요, 러셀입니다. 오늘은 강서구에 있는 전세피해 지원센터에 왔습니다. 최근 전세피해가 급증하고 있어 국토부는 이러한 피해자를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전세피해 지원센터를 9월 28일부터 운영을 하였는데요. 화곡역 2번 출구에서 직선거리로 50m 정도 떨어진 대한상공회의소 빌딩 2층에 위치한 곳입니다. 이곳에선 전세사기 피해자들에게 필요한 지원을 원스톱 지원 서비스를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어떤 곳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전 주택도시보증공사 전세피해지원센터장 강현정입니다.
아, 지금 여긴 정확히 어디예요?
여기는 저희가 전세피해지원센터라고 전세 계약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으신 분들한테 그 법률 상담이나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센터를 설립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 이게 원래 허그에서 원래 있었던 건가요?
9월 1일 날 국토부 합동으로 발표된 그 전세 사기 피해 대책의 후속 조치로 9월 28일 날 새로 설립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럼 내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네.
되게 뭔가 약간 은행같이 생겼네요.
아무래도 이게 개인적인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 좀 독립되게 이렇게 좀 상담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마련했고요. 특히 그런 피해 입으신 분들은 좀 마음이 힘드실 것 같아서 식물 같은 걸 좀 둬서 좀 편안하고 안락한 분위기에서 좀 상담과 지원제도 안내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최근에 설립이 된 거잖아요.
네. 네네.
갑자기 왜 설립이 된 거예요?
최근 아시다시피 이게 전세시장 같은 경우에도 사기 등 여러 가지 교란, 소위 뭐 깡통주택이라고 그러죠. 전세로 인한 피해가 좀 확대되고 있어가지고 좀 피해자들이 좀 사실 많아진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19년에 비해서 저희가 보증사고 규모가 한 6천억, 한 3천여 건에 이르는 등 2년 전에 비해서 막 doubling이 되고 있는 등 최근 들어가지고 실제 전세 피해 사고가 많아진 건 사실인 것 같고요.
도대체 얼마나 많아진 거예요?
지금은 좀 양상을 달리합니다. 20-30대 청년, 신혼부부가 저희 피해를 많이 입어서 저희한테 상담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20, 30대가요?
예, 빌라, 오피스텔, 그 도시형 생활주택을 중심으로 해서 청년이나 신혼부부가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아, 정말 그게 갑작스럽게 많이 생긴 건가요?
저희가 한 달도 운영기간이 채 안 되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그 방문하신 분들의 유형이나 프로파일을 계속 분석을 해봐야 되겠지만, 현재 저희가 접수되는 피해자 유형분들은 주로 20대, 30대 청년, 신혼부부가 좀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지금 한 달밖에 안 돼서 예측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피해 사례가 더 늘어날 것 같다고 보세요?
예, 예. 다소 일정 부분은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지금 여기가 와 계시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나이대가 되게 젊어 보이세요.
예, 예.
아, 이게 진짜 남일 같지가 않구나.
네네, 주로 예, 제 공사의 그 홈페이지에 예약 시스템에 들어오시면 내방하지 않더라도 저희가 전화 상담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전화 상담으로 저희 관련된 저희 그 전문가분들께서 상담을 해주는 그런 장치도 마련되어 있어서 멀리 있어서 꼭 찾아오신다는 부담을 좀 덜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여기 고객지원센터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전세피해지원센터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 들어오시면 저희가 공인중개사, 법무사, 변호사를 피해 사실 여부를 한번 체크할 수 있도록 해서 예약을 할 수 있도록 시간대별로, 날짜별로 지금 2주 단위로 계속 저희가 업데이트하고 또 2주 뒤에 또 다시 재활성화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게 예약이 다 차 있다는 건가요?
예, 지금 다 차 있습니다. 막상 생각보다 많이 이렇게 막 창구가 붐비지 않은 게 주로 전화로도 많이 하시고 예약을 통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차피 많이 기다리고 막 이러실까봐 저희가 예약 중심으로 앞으로도 계속 확대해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저렇게 예약을 하게 되면 저희 사내 전산에 이렇게 쭉 예약한 시간대, 그 다음 효율적으로 상담하기 위해서 그 피해 개요에 대해서 이렇게 본인들이 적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피해 지역, 연락처, 그 다음 상담 개요가 있어서 저희가 유선이나 혹은 방문으로 상담하는 데 좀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요 예약된 거고, 그냥 방문하신 분도 꽤 있어서 하루 평균 30, 40명 정도 방문하고 계시는데, 예.
하루 평균 30, 40명이요? 예상을 해볼 거 아니에요. 하루에 몇 명이 올 거라 생각했을 텐데.
근데 지금 아직 저희가 프로그램 같은 걸 예산이나 이런 거를 확정해서 프로그램을 좀 시행하기 전 시범 운영입니다. 피해 유형이라는 걸 분석해서 정확하게 맞춤형으로 저희가 지원드리기 위해서는 피해 사례도 좀 분석하고 시간을 갖고 프로그램들이 앞으로 계속 늘어나게 되면 더 많이 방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센터장님, 갑자기 궁금한 게 피해 입은 사람을 상대로 우리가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전문적이어야 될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예. 네네.
그럼 지금 여기 계신 이 주택도시공사 직원분들은 다 이걸 교육을 받고 지금 오신 건가요?
네. 저희 주로 저희 긴급주택 지원하는 저 직원도 저하고 같이 일선에서 전세 관련된 보증상품 심사역으로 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기 초기 상담하는 직원도 지금 전세 보증에 대해서 계속 이행하다 온 친구라 많은 사례하고 정보를 가지고 있어서 센터 운영 방향 설계하고 추진할 때 실무를 중심으로 그렇게 많이 이렇게 의견을 모으고 한데 도움됐었습니다.
지금 보면 그럼 이게 이제 정착해서 잘 되면 이게 더 이제 센터가 늘어날 예정인 건가요? 아까 이렇게 피해자가 많이 생기는데 이 센터 하나에서 이걸 다 감당하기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현재 저기 센터가 22년 저희가 시범 운영 거쳐서 추후에도 지역별 피해 유형이라든지 피해자들의 접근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확대 설치하는 것을 준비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갑자기 궁금한 건데요.
예.
지금 초기 센터장이시잖아요.
네네.
처음이잖아요. 뭐든지 처음은 어깨가 되게 무겁고 막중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또 뽑혀서 센터장을 오신 건가요?
제가 뭐 계속 있었던 곳이 전세와 관련된 임대보증금 심사팀장도 했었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회를 주셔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어깨가 진짜 무거우실 것 같습니다.
네, 무겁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왕 이제 만들어졌으니까 국가에서도 잘 운영을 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럼 센터장님으로서 이 센터를 한번 좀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네. 저희 센터가 지금 전세피해 지원센터고요. 저희가 크게 뭐 두 가지 영역으로 저희 센터를 구분해 놨습니다. 안쪽에 전세 피해로 인해서 그 법률 상담을 주로 해드리는 곳인데요.
네.
저 부스 두 개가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 변호사 상담실, 법무사 상담실, 그리고 이쪽은 법무사 협회에서 오실 때도 있고 법률구조공단에서도 두 분씩 이렇게 격일로 이렇게 지원하고 있고요.
아, 허그랑 이렇게 협약을 맺은 뭐 법률구조공단에서 법무사님들 이렇게 다 오시는 건가요?
예, 그리고 법률구조공단에 오는 날에는 또 상담 받으시다가 실제 소송을 필요로 하고, 저희는 이제 법률 상담하고 조언은 드릴 수 있는데 직접 소송을 대행해 드릴 수는 없거든요, 법상. 법률구조공단에서는 그런 법률구조 대상에 해당하는 사람한테는 저희가 법률구조 제도도 적극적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어가지고 실제 소송이나 이런 부분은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또 저희가 추후에 또 왼쪽인데 이쪽은 저희 공사 직원이 근무하는 그런 창구입니다.
네.
총 4명이 지금 근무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긴급주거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긴급 주거 지원이요? 이게 뭔 말이에요?
예, 긴급 경매를 통해 가지고 말소 기준권리 뒤에 있다 보면 저희가 경매로 인해서 퇴거 명령을 받게 되는데, 주거권을 상실한 분이 계시면 저희가 6개월 기간으로 시세 수준 30%, 한 10만 원 초반대 정도로 해서 6개월 정도 긴급하게 거주할 수 있는 주택을 저희가 매칭해 드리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상자는 누구나 다 될 수 있는 건가요?
대상자는 일단 전세로 인한 피해가 확정되고 피해 과정에서 큰 과실이 없어야 되고 당장 생업이나 여러 가지 퇴거 등으로 인해서 주거권 상실 혹은 지원이 필요하다고 확인되는 경우에 대해서 저희가 심사를 해가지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나 보네요.
예, 지금 현재 초기인데도 아직 꾸준하게 상담 수요가 있고 지금 계속 좀 신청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여기는 또 누구예요?
예, 여기는 초기 상담 창구 2개인데 지금 당장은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법률 상담이 필요하신 분이나 어떻게 보면 법률 상담하기 전에 초기에 이런 피해 사실을 저희가 정리하고 신청서 같은 거 작성을 좀 도와드리는 업무를 하고 있고, 추후에는 이런 긴급 주거 지원뿐만 아니라 그 금융 지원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게 시작됐을 때 저희가 피해 대상자를 확인, 그러니까 다 모두 다 지원해 주는 것보다는 좀 더 필요하고 좀 더 지원을 해줘야 되는 시급성 있는 분들을 심사해서 그 대상을 심사하는 업무를 이 창구에서 하게 될 예정입니다. 여기도 전세 사기 피해 접수인데, 피해 사례 중에도 특히나 이런 집단이라든지 컨설팅, 그다음 여러 가지 집단적으로 개입해가지고 피해 사례가 의심되는 그런 경우에 대해서는 사기 의심 유형도 접수하고 있어서 이런 걸 관련 유관기관에 공유하고 그 대책을 마련하는 그런 자료를 쓰기 위해서 사기 피해 접수 창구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여기는 주로 워크인으로 예약을 안 하고 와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상담을.
예. 이게 분명히 뭐 예약하고 오는 걸 추천드리는 게, 왜냐하면 예약을 하고 오면 최소한의 자기 그 상담 시간을 확보할 수 있어서 좀 안정적이고 실효적으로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저는 주택도시보증공사 전세피해지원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한영 대리라고 합니다.
지금 하고 계신 일은 여기서 어떤 일을 맡고 계신가요?
전세 피해자 상담 업무도 하고 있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긴급 주거 지원이라고 전세 피해 당하신 분들한테 저희가 심사를 해서 긴급하게 6개월 이내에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을 매칭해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실례지만 지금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네, 32살입니다.
여기 오시는 대부분의 피해자분들이 20, 30대라고 제가 들었고 깜짝 놀랐는데요.
네, 네네네.
비슷한 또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좀 드세요?
저도 사실 무주택자고 세입자로서 전혀 남일 같지 않다라고 생각이 많이 들고요. 저도 사실 이 업무를 하기 전에 대학 시절 때도 자취를 했었는데 뭐 근저당이니 이런 거에 대해서 개념을 아예 몰랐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사회초년생이 되고 만약에 노출이 되었을 때 내가 당할 수 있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고, 그래서 더 안타까운 마음도 들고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큰맘 먹고 하잖아요. 내가 도와줘야겠다.
네네. 네네.
하지만 일이 너무 벅차면 어느 순간부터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은 들지는 않으셨어요?
네네. 네네.
왜냐면 피해자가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좀 안타까운 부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다 하더라도 정책적으로 아니면 구조적으로 그렇게 도와드릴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는 게 중요한데, 제가 마음만으로는 담당자로서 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오는 안타까움이 있지만, 뭐 사실 이게 지금 제 업무이기 때문에 지금 주어진 역할에 대해서는 힘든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직원분이 되게 인터뷰를 잘해주셨는데 뭐 하루 종일 연습하셨나요?
예, 예. 아, 예. 아, 이게 그냥 툭 치면 나올 정도로 저희 직원들이 다 사명감으로 많은 피해자를 보게 되면 좀 그런 결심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인터뷰용 대답 아닌가요?
근데 진짜 저하고 저희 직원들은 진짜 항상 업무회의 같은 거 할 때도 이런 진짜 사기, 일반인 사기 외에도 그 피해 이런 거에서 가슴 아픈 사정을 많이 듣기 때문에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집무실인 건가요?
아, 집무실은 <laughs> 대통령도 아니고 <laughs> 사무실이죠. 사무실인데 아무래도 이게 따로 센터장 자리를 만든 게 혹시나 뭐 또 오시다가 또 개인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고 해서 제가 또 이런 또 특이 사례나 이런 거 있으면 제가 모셔서 한번 얘기도 듣고 이런 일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 사회초년생 때 서울 삶을 시작했지만 많은 사회초년생들이 갑자기 이렇게 전세 사기라든지 세모녀 사건이라든지 여러 가지 집단 사기 사건들이 이렇게 많이 일어나서 저도 개인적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빨리 이런 사기나 이런 피해들이 좀 진정이 돼가지고 저희도 작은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센터를 소개했잖아요.
예, 예.
이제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센터장님으로서.
어떻게 보면 이 저희가 피해 사례를 계속 접수하다 보면 한 2억대에서 3억대 전세 피해가 많이 있습니다. 거주하신 분들의 전재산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그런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전재산에 해당하는 금액이 피해가 입어서 이렇게 인생 자체가 흔들리는 거를 저희 눈으로 계속 보고 있어서 이런 피해가 최소화되고 밤잠을 설치고 고민하면서 잠을 이루지 못한 그런 일이 없도록 국토교통부와 저희 공사가 이 센터를 중심으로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고 또 구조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약속하셨습니다.
예.